심장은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장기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현대인의 생활 습관으로 인해 심장 건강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적절한 운동을 통해 심장을 젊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놀라운 효과를 가진 운동들과 그 비밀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유산소 운동, 심장의 최고의 친구. 유산소 운동은 심장 건강에 가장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지속적으로 산소를 사용하는 이 운동은 심장 근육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추천 운동. 걷기 하루 30분 주 5일, 조깅 주 3, 4회 20, 30분씩, 수영 주 2, 3회 30분씩, 사이클링 주 3, 4회 30, 45분씩. 과학적 근거. 미국 신장협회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심혈관 질환 위험을 최대 30% 감소시킵니다. 주의사항. 운동 강도는 점진적으로 높이세요. 갑작스러운 고강도 운동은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HIIT, 짧지만 강력한 심장 강화제. HIIT는 짧은 시간 동안 최대 강도로 운동한 후 휴식을 취하는 방식을 반복합니다. 이는 심장 기능을 크게 향상시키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추천 운동. 30초 전력 달리기 후 90초 휴식 8회 반복. 1분 버피 후 1분 휴식 10회 반복. 45초 점프 스쿼트 후 15초 휴식 8회 반복. 과학적 근거. 2020년 순환기 연구 저널에 따르면 HIIT는 심장 기능 개선과 혈압 감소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주의사항. HIIT는 강도가 높으므로 건강 상태를 체크한 후 시작해야 합니다. 초보자는 전문가의 지도하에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력 운동, 심장을 보호하는 근육의 힘. 근력 운동은 심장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매우 중요합니다. 근육량이 증가하면 기초대사량이 올라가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며 이는 심장 건강으로 이어집니다. 추천 운동. 스쿼트 주 2, 3회 3세트 12, 15회. 푸시업 주 2, 3회 3세트 10, 15회. 데드리프트 주 1, 2회 3세트 8, 12회. 플랭크 주 3, 4회 30초 3세트. 과학적 근거. 2019년 JAMA Cardiology 연구에 따르면 근력 운동은 심혈관 질환 위험을 최대 23% 감소시킵니다. 주의사항. 올바른 자세로 운동해야 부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무게로 시작하세요. 요가, 심장에 평화를 가져다주는 운동.
요가는 스트레스 감소와 혈압 조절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 심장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추천 운동. 하타 요가 주 2, 3회 10분씩, 파워 요가 주 1, 2회 45분씩, 호흡 요가 매일 10, 15분씩. 과학적 근거. 2020년 유럽 예방 심장학 저널 연구에서 요가가 심혈관 위험 요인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임을 입증했습니다. 주의사항. 무리한 자세는 피하고 자신의 능력에 맞게 점진적으로 난이도를 높이세요. 댄스 즐거움으로 심장을 춤추게 하는 운동. 댄스는 유산소 운동의 효과와 함께 즐거움을 주어 지속적인 운동이 가능하게 합니다. 추천 운동. 줌바 주 2, 3회 45, 60분씩, 살사 주 1, 2회 60분씩, 힙합 댄스 주 2회 45분씩. 과학적 근거. 2016년 미국 심장협회 저널에서 댄스가 심혈관 건강 개선에 효과적이라고 보고했습니다. 주의사항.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적절한 신발을 착용하고 점진적으로 강도를 높이세요. 이러한 다양한 운동들을 조합하여 실천하면 심장 건강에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갑작스러운 고강도 운동보다는 점진적으로 운동 시간과 강도를 늘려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는 반드시 본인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필요하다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심장 질환이 있거나 위험 요인이 있는 경우에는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안전하게 운동을 시작해야 합니다. 당신의 심장은 평생 쉬지 않고 뛰는 놀라운 장기입니다. 이제 당신이 심장을 위해 무언가를 할 차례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운동의 마법이 당신의 심장을 젊고 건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건강한 심장은 더 나은 삶의 질, 더 많은 에너지, 그리고 더 긴 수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심장이 당신의 노력에 감사할 것입니다.